와, 이거 남의 방 들어가기 좋, 딱 좋은데요? 남의 방 들어가기 딱 좋은 맵 아니야 이거. 뭔데 이거? 형님 고맙습니다. <laughs> 이게 뭐야? 이게 맞아? 어? 올! 여긴가? 어, 여기 아니네? 아, 진짜 잠깐만. <laughs> 야, 같이 가요! 형님 같이 가요! 좋아 좋아 좋아. 오케이, 좋은 판단이야. 좋은 판단이에요. 아, 왜? 아, 왜? 왜요? 아, 왜요? 아! 오, 나이스! 오? 근데 왜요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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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죄송해요. 아, 죄송. 이 사람이 이거. 나이스! 제발! 나이스! 이거가 내가 뭐야, 메시다 좋아요. 나이스! 좋습니다. 아니야? 안 좋아요. <laughs> 야, 다 올려줘? 왜 나만? 야! 핑키 멍청아! 가자고 좀! <laughs> 아, 잠깐만, 망했어. 아, 제발! 어, 나이스. 맵이 너무 길어. 깡깡깡. 어? 아, 묵직헌이 혼자 한 이유가 있구만.
나이스! <laughs> 아, 이거 고마워요. 미신다 좋아, 나이스. 오. <laughs> 오.